업장 소멸을 하기 위해서 뭐 기도를 한다거나 아니면 고행을 한다거나 다른 사람한테 이제 봉사를 해서 복을 짓는다거나 이런 여러 가지 방식을 쓰는데, 진정한 업장 소멸이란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요?
자기의 마음의 괴로움을 느껴줄 때 진정한 업장 소멸이에요. 종교에서 그렇게 남한테 밥을 해주고, 여기서 진실한 사람은 그거로도 깨달을 수 있어. 왜? 남한테 무엇인가 해줄 때 괴로움이 올라오게 돼 있어요. 왜냐하면 자 보세요. 주는 마음과 받는 마음은 하나야. 뺏는 마음과 뺏기는 마음은 하나이기 때문에 내가 뭔가 선한 일을 할 때 바로 그 선한 일 하는 그 마음과 그 밑에 악한 일 하고 싶고 뺏고 싶은 그 마음이 하나거든. 짐승의 마음이. 그래서 그 마음이 올라오게 돼 있어요. 마음이 순수한 사람은. 그 두 마음은 어때요? 갈등하겠죠. 그렇죠? 그래서 괴로움으로 올라오게 돼 있어. 어떤 일을 할 때 마음으로 하면 괴로움이 올라와요. 내가 뭘 주려고 할 때 주는 마음과 받는 마음은 하나니까 주는 마음을 쓸 때 받는 마음도 그냥 올라와. 받고 싶은 마음도. 이게 이렇게 부딪혀. 마음은 괴로운 거야. 소멸되기 전에. 그래서 뭔가 할 때 마음으로 하면 진짜 힘들고 괴롭거든. 지극정성이 그 단어거든요. 근데 남한테 밥 해줘라 할 때 그것만으로도 도가 안 되는 이유가 그냥 마음을 안 느껴. 다 버리고 이 밥을 해줘야 내가 업장 소멸이 된대 하면서 그냥 몸뚱이로 할 때 절대로 되지 않죠. 근원이 그 마음을 일으켜서 지극정성으로 주는 마음을 써서 그 주는 마음과 하나님 받고 싶은 마음까지 같이 올라서 이 괴로움을 느끼면서 이렇게 해줄 때, 괴로워도 그걸 할 수 있을 때 마음의 에너지가 이렇게 녹아내리면서 하는 놈이 죽는 거죠. 그게 업장소멸이거든. 그래서 방편으로는 될 수 있는데 그 방편을 쓸 수 있는 근기가 있는 사람은 밥만 해줘도 깨달을 수가 있고 고행을 하면서도 깨달을 수 있지만 암만 고행해도 몸뚱이로 하고 마음을 올려서 이 마음을 지극정성을 쓰지 못하는 사람은 고행을 백 년을 해도 소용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진정한 건 뭐냐면 무의식을 열어야 돼요. 몸과 마음을. 그래서 내 마음의 괴로움이 올라와야 돼. 그 다음에 그 마음의 괴로움을 계속 느껴주다 보면 이 마음도 열리면서 마음의 뿌리인 에너지체가 올라와야 돼요. 그래서 손발로 에너지가 나가야 돼. 백회나 이런 손발로 찌릿찌릿찌릿 하면서 이 에너지장이 나가야 돼요. 그래서 에너지가 다 나가서 소멸돼서 텅 빔이 와야 되거든. 마지막 공의 단계가. 그래서 그 마음과 에너지 단계를 뚫어야 되기 때문에 여는 게 필요해. 그게 제일 중요해. 연 다음에는 쓰면 돼, 그걸. 일을 하건 많이 움직이고 내가 괴로움을 느끼고. 근데 그게 안 열리니까 그 열릴 때 굉장히 힘들죠. 그렇죠? 그래서 제가 그걸 열리게 하려고 호도하고 그림도 그리고 그리고 고행도 시키고 저기 공장 가서 육체노동도 하라고 그러고 그리고 제일 많이 하는 게 남한테 이렇게 봉사하는 거. 현대인은 시간이 돈이죠. 그렇죠? 돈이 최고인데 그 돈을 뺏겨. 보시를 하거나 아니면 내가 돈 안 받고 봉사를 하거나 내 돈을 갖다 큰 돈을 주거나 이럴 때 엄청 뺏긴 아픔이 올라오겠죠. 그렇죠? 그렇게 내가 뺏길 때 그 괴로움을 느껴서 이렇게 열려고 하는 거예요. 안 하던 짓을 해서 몸이 열게 하고, 또 요새 현대는 좋은 게 많은 게 몸 치유하는 여러 가지 요법들이 많잖아요. 기계도 있고. 그걸 통해서 몸과 마음을 열어서 내 마음의 괴로움과 에너지가 올라와야 돼요.
그래서 에너지의 뿌리까지 다 뽑혀야 되기 때문에 그런 어떤 방편만 갖고는 되는 게 아니라 마음의 괴로움을 느낄 수 있어야 되는데, 현대가 너무 각박해져서 나는 마음의 괴로움을 잘 못 느낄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제 극으로 간 시대라 너무 버려서 그런가 봐요. 이번에 전시회 했더니 현대인들이 일반인도 마음을 잘 느끼고 이미 열리고 있다는 걸 느껴. 너무 괴로우니까 그 괴로움이 부딪혀서 <laughs> 현대인은 열리고 있어요. 그런데 그거를 자꾸 버리는 게 문제니까 괴로움이 올라올 때 느끼는 거. 그리고 더 열리게 하고 싶으면 괴로운 걸 생각하세요. 내가 지금 통장에 돈이 없어서 괴로운 사람은 내가 이렇게 가난뱅이인 마음을 느끼면 괴로움이 올라올 것이고. 근데 여러분 어때요? 괴로운 쪽으로 안 가려고 그래. 생각 안 하려고 하지, 돈이 없는 분들은. 그리고 내가 얼굴이 못생기다고 생각하는 분들. 그게 고민인 분들은 거울을 보세요. 괴로움이 올라올 거야. 그 괴로움을 이렇게 느껴주고 항상 자기가 열등한 그 아픔과 괴로움을 버리지 않고 느껴주고, 그 자기 뜻대로 할 수 없는 두려움 올라올 거예요. 자기의 열등의 괴로움을 보면. 그걸 느껴주는 쪽으로 항상 가야 돼. 몇십 년 그 괴로움을 느껴야 깨닫는데 그쪽으로 안 가고 편해지고 그 마음 버리고 쾌락으로 갈 때 깨닫지 못하는 거죠. 그래서 마음의 괴로움을 느낄 수 있고 그 마음의 괴로움을 넘어선 에너지의 기감이 발달해서 에너지를 느낄 수 있다면 그 다음부터는 자기가 얼마나 열심히 그걸 느끼고 버리지 않느냐, 그 마음을. 그리고 그 에너지를 어, 나가는 방향으로 계속 느끼고 피하지 않느냐. 그게 관건일 뿐이지 열리기 어렵지, 열린 다음에는 계속 그 마음의 괴로움만 느껴주시면 몇십 년 해야 되겠죠? 어, 몇십 년 후에는 그 본성 자리에 도달해 있을 거예요.